드럼통에 들어간 정치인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진짜 공포영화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조기 대선 출마를 선언한 나경원이 인스타그램에 드럼통 사진을 올리더니 드럼통에 들어갈지언정 굴복하지 않겠다는 기괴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바로 이재명 대표를 겨냥한 음모론을 퍼뜨리려는 극히 전형적인 극우식 정치 선동입니다. 보수 진영, 특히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이재명 대표 주변에서 벌어진 몇몇 사망사건을 근거로 드럼통에 사람을 넣었다는 막장 루머를 퍼뜨려왔습니다. 그걸 이제 나경원이 공식화한 겁니다. 출마 선언하면서 제일 먼저 꺼낸 카드가 이재명 때리기, 그것도 드럼통이라는 저질 상상력이라니 참담합니다. 도대체 이 당은 어디까지 추락하려는 것일까요? 심지어 드럼통을 언급하던 일베 친구 뱅코에서도 경악을 금치 못하며 나경원을 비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베 친구에게도 외면받는 나경원의 정말 처참한 수준의 정무감각인데요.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친윤계 부활쇼가 한창입니다. 윤석열의 그림자 아래 김문수, 나경원, 윤상현 같은 극우 인사들이 앞다퉈 출마를 선언하고 있죠.
국힘의 친윤 인사들이 우죽순 출마를 선언하고 있고 한덕수는 출마 저울질까지 하는 후한무치의 극치 이르고 있습니다. 국힘이 양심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응당 후보를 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최근에 유승민, 오세훈 등 중도 보수 인사들은 속속 불출마를 하고 있고 반면에 김문수, 나경원, 윤상현까지 심지어 극우 성향의 친윤 인사들 속속 출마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파면된 윤석열에 의해서 임명된 총리로서 내란 사태를 방임하고 대통령 탄핵 소추 이후에도 재판관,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해왔던, 그래서 위헌 상황을 계속해서 저지르고 있는 한덕수 내란 대행이 출마를 저울질한다는 웃지 못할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한덕수는 지금도 여러 사람들이 지적했지만 최근에 권한대행에 불과하면서 직접 헌법재판관 2명을 내정해서 물의를 빚고 있지 않습니까? 12.3 내란으로 조기 대선을 불러온 원흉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공천한 국민의힘이 무슨 낯짝으로 후보를 냅니까?
이런 상황에서 유승민, 오세훈 같은 중도 보수는 다 빠지고 남은 건 윤석열에게 충성하는 인물들 뿐입니다. 그 말은 곧 이 당은 더 이상 확장성이 없다는 뜻이죠.
유승민도 안 나오고 오세훈도 안 나오고 네.
네. 오세훈도 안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 당에서 아무도 한동훈을 뽑아주려고 하지 않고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음.
이 당은 대선에서 중도 확장성이나 혹은 이제 표층을 넓혀볼 수 있는 여지가 그냥 없어진 겁니다.
음. 음.
원래 뭐 저 사람들이 나왔었다고 해서 뭐가 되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그나마 그래도 친윤은 아니잖아요.
음.
윤석열 엄호하겠답시고 한남동 가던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그나마 뭔가 연성 보수층이라도 좀 땡겨볼 여지가 있는 사람들이 경선은 뛰어줘야 그래야 뭐라도 만들어줄 여지가 생기는데 그냥 아예 나가버렸어요.
음. 네.
그럼 이 당은 뭐냐?
음.
이 당은 그냥 윤석열과 한 몸인 사람들만 남은 겁니다, 지금.
아, 그게 네.
전부 다 내란 세력이에요. 그러니까 구도가 확정이에요, 이제.
네.
뭔가 다른 여지가 없어.
내란 대 민주의 회복.
딱 그냥 그 정도로 결정이 된 상태에서 아무리 툭치고 박치고 온갖 쇼를 해봐야 다 소용없는 구도로 굳어진다.
네.
그럼 이걸 종합하면 나경원의 드럼통 퍼포먼스는 단순한 쇼가 아닙니다. 윤석열 체제 하에서 보수 진영 전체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내란 구도에 완전히 편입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심지어 한덕수 대행은 권한도 없는 상태에서 헌법재판관을 독단적으로 내정하며 위헌적 상황을 초래하고 있죠. 이건 헌법을 모독하는 짓입니다. 거기에 대선까지 업고 나오겠다고요? 이제 게임은 끝났습니다. 윤석열, 한덕수, 나경원, 이 사람들은 하나의 세트입니다. 음모론, 극우선동, 이 두 가지가 이 정권의 유일한 전략입니다. 하지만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이들은 모두 역사 앞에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